잠깐만. 뭐 없어. 잠깐만. 아직 찍지 마. 좀 기다려. 준비를 좀 하고.
아, 괜찮아. 상관없어. 데모를 하면 좋다 이거죠.
제품은 데몬으로 들어가는데 데몬을 하다 보면 내가 확신이 들어가고 자신감이 생기고 업돼. 자, 볼게요. 우리가 지금부터 <clears throat> 위산은 pH가 어느 정도 될까요? 위산.
pH 2.
강한 산성이잖아요.
예, 강한 산성.
이 정도 돼요. 맞아서 딩동댕. 근데 우리 수연이도 아까 봤지? 자, 식초. 식초의 pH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초.
식초는 pH가 얼마일까요?
식초는 3 정도 되지 않을까요?
2.
2? 식초가?
위랑 비슷해요.
아, 일반 식초. 그냥 집에 그냥 그 희석된 거 말고.
예, 예. 그냥
희석된 거는 2 안 돼. 될 수가 없어.
사과 식초? 그 정도?
희석된 거는 음,
자, 그러면 직접 아마 희석 정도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대체적으로 이 정도 나와요.
음, 아, 저 정도. 2 정도.
예, 이 정도 나와요.
식초가 2.
자, pH 농도.
그럼 식초에 지금 넣은 거네요.
<clears throat> 그쵸. 우리 이제 몸에 이제 pH를 금방 pH 시약이에요.
음, 네, pH 시약.
이거를 했을 때 한 이 정도, 이 정도니까 이렇게 오렌지 빛깔이 나와요.
음, 2번 그 색깔.
우리 위도 요 정도 돼요. 그러니까 강한 이제 산성을 띠는 거죠.
위도.
그러니까 왜 그러냐?
네.
이 산성에 녹아. 그러니까 우리가 소화가 잘 되려면 위에서 1단계 조금 어느 정도는 고체 덩어리가 녹아줘요.
음,
그래서 위가 산성인데 우리가 장을 건강하게 하려고 유산균을 먹어.
그렇죠.
근데 이 유산균은 pH가 어느 정도 될까요? 유산균은 산성일까요? 알칼리일까요?
원래 산성이어야 되죠.
그렇죠. 산성이죠. 근데 어느 정도 될까? pH가.
pH가? 한, 뭐, 약간? 약간?
그렇죠. 약산성, pH 한 5 정도 되는 약산성이 되는데, 그러면 자, 여기 표에 보면 pH가 5 정도 되는 약산성이 되면 노란색이 되겠죠.
약산성. 네네. 노란색 정도.
노란색에 4, 5 정도 돼요. 그래서 요거는 요즘 TV에서 아주 많이 선전하고 있는 락토핏.
음, 락토핏.
우리 수연이도 락토핏 키즈를 먹고 있더라고.
락토핏.
<clears throat> 그래서 키즈든 어른들든 상관없어요.
키즈.
이거를 pH 시약을 딱 떨어뜨려 보면 우리나라 국내산 대부분이 어떻게 나오느냐.
pH 시약을 넣으면, 음, 예.
유산균은 산성이니까 약산성이니까 약산성으로 나와. 자, 노랗게 나오죠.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노란 게 나와.
음,
요거는 지금 노란에서 조금 더 색깔이 붉은 게 왜 그러냐면 금방 제가 한 거는 핑크색이었어요. 금방. 그래서 조금 저기 한 거지.
들어있는 게 노란색 맞네요.
노란죠?
아, 네네.
노란색 나오죠? 자, 그러면 안에 유산균은 어떤가 한번 볼게요.
음, 비싼 거 쓰네요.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위산이 pH2야.
음.
근데 일반 유산균이 한 4, 5 정도 돼.
네네네네.
근데 약한 산성이 강한 산성과 만났어요. 어떻게 될까?
중화되죠.
중화가 안 돼. 위에서 죽어. 이 강한 산성에 의해서.
아, 죽어.
그래서 일반 유산균은 90% 이상이 위에서 일단 죽어버려.
음.
그래서 유산균을 그래서 우리는 10억 마리다, 100억 마리다, 50억이다, 많이 넣었다. 많이 넣어도 다 죽어버리면 소용이 없겠죠.
아, 산의 유산균들은
예, 그렇죠. 유산균의 특징, 큰 특징, 약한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산에 약하고, 열에 약하고, 그리고 담즙에 약해.
그렇죠. 열에 약하죠.
근데 1차 위에서 죽어버리는 거야.
네네네.
90% 이상 여기서 제일 많이 죽어.
그러니까 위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래서 비싼 유산균, 옛날에 암웨이에서 10만 원짜리 유산균이 있었는데 이 산을 다 이중 코팅을 해버렸어. 그래서 위에서 완벽하게 살아서 날아가는 거야.
맞아. 네, 맞아요.
그래도 완벽하진 않고. <clears throat> 근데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 얘가 지금 캡슐에 들어있으니까 캡슐을 벗겨볼게요.
네네.
근데 이거 캡슐에 굳이 넣은 이유는 여기다가 우리 이제 면역을 강화하기 위해서 아연이나 셀레늄이나 이런 미네랄이 들어가 있어 캡슐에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 안에 유산균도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벗겨서 넣어볼게요.
네.
우리는 뭘 띄는가 한번 보겠어요. 이건 제가 먹고 있는 거예요.
네.
365도 똑같아. 상관없어요. 네, 365도 그냥 넣으시면 되고.
365도.
자, 이제 우리 거는 노란색을 띄는지 어쩌는지 한번 볼게요.
어우, 이쁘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약산성.
자, 색깔이 초록이죠.
염기성 비슷하게 나오네. 어, 초록이네.
예, 약 알카리를 띠게 되겠죠. 한 7 정도 되는.
네네. 네, 네, 약 알칼리.
자, 알카리와 산성이 만났어요. 그러면 이제 약간 중화되겠죠.
네.
그러니까 얘 알카리니까 좀 얘보다 강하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
위에서 강한 애들을 뽑았어요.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음, 음,
그러니까 위에서 살아남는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가다가 또 강한 알칼리인 담즙에서도 살아남고, 같은 알칼리니까 살아남고, 얘 이제 시간을 두고 이렇게 냅둬요.
그러니까. 음,
그러면 한 3, 40분 지나잖아요. 그럼 우리가 위에서 밥을 먹었어. 그러면 내려가죠. 장으로. 한 30분 지나서 장으로 내려가면, 이때는 장으로 갔을 때는 이 유산균이 산성이 돼줘야 돼.
네네. 그렇죠. 장에서는.
예, 그래야지 장에 있는 부패균들도 처치하고 또 걔네들이 이제 활성화돼서 살아남을 수 있는데, 우리가 처음 이렇게 위에 갔을 때는, 처음 이렇게 녹았을 때는 얘는 알카리를 띠는데, 약 알카리를 띠는데 20, 30분 지나면 다시 얘도 노란색으로 변해요.
네네. 음,
굉장히 과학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장에 도달했을 때는 자기 본연의 산성을 띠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자기 작용을 잘하고 부착력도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얘는 왜 비싸냐? 비싼 이유가 다 있는 거야.
일단은 생존력이 굉장히 좋아. 그 다음에 장에서 부착력도 굉장히 좋아.
네, 생존력,
그러면 내가 이게 비싸서 얘가 이제 10,000원이야, 얘가 40,000원이야, 못 먹겠다.
부착력.
그러면 이틀에 한 알씩 드셔도 돼.
음,
얘는 더 많이 생존하고 많이 부착하니까.
음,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싼 거 먹는다고 이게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렇지.
얘네들은 일단 죽어서 가, 장으로. 그래서 그날 또 부착도 못하고 나가는 경우가 많아, 싼 것들은. 근데 이제 조금 좋은 것들은 많이 살아남고 부착해서 우리 정착을 하는 거지. 그래서 내 장 상태가 좋아지면 이제.